디스크 내장증인데 이게 어 internal derangement. 시작됐어. <laughs> 자, 오늘 자, 디스크 내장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일로 와라. 이거 안 보이더니. <laughs> 음, 몇, 한 이 년 <clears throat> 정도 전부터 유튜버의 의사들이 이 디스크 내장증이라는 용어를 들고 나왔어. 근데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한 몇 년 정도 된, 된 용어더라고. 그래서 내가 처음에 이 용어를 들었을 때 그냥 황당하더라고. 우리가 요, 요통에서 이야기하는 질환이 아니었던 거야. 요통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 lumbar sprain, sprain. 그 다음에 만성요통. 나는 이걸 비특이성 요통이라고 표현하거든. 그 다음에 추간판 탈출증, 에이치엔피라고 하지. 그 다음에 척추 협착증, spinal stenosis. 그 다음에 어, 척추 전방전이증, discolisthesis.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low back pain, 요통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지? 이 외에는 사실은 뭐 요통이 없지. 근데 여기 디스크 내장증이라는 용어를 들고 나오면서 디스크 내, 디스크 자체의 내부장애, 그러니까 이게 디스크가 이렇게 열두 겹에 싸고 있고 이 안에 수핵이 들어가 있는데, 이 디스크 내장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수핵을, 의사들은 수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섬유륜이 찢어지는 질환을 아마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이 질환들이 이제 일단 뭐 방사통이 일단 없는 특징이 있고, 방사통은 없지만, 어, 환자가 육 주 이상의 만성 요통을 호소할 때, 그 디스크는 튀어나오지 않았, 않았지만 디스크 내부에 찢어져 가지고 허리가 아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이것을 이제 드러내는 수술밖에 없는 거예요. 드러내고 인공 디스크를 이제 박는 수술을 하, 하는 건데, 실제로도 그런 수술도 많이 하지는 않아요. 이게 디스크가 이렇게 밀고 나왔다면은, 그지? 찍고 밀고 나왔다면 이것을 이제 레이저로 이렇게 녹이거나 고주파로 녹일 수도 있고, 칼로 들어가 절개를 할 수도 있고, 또 풍선 확장술을 통해 뭐 들어 올려준다든지 여러 다양한 조치를 취할 수가 있는데, 아니면 이제 발 이쪽 내려오는 신경을 너머를 블락을 시킨다든지 조치를 할 수 있겠지만, 음, 엠알아이나 엑스레이 상에, 엠알아이 상에 디스크 탈출된 것이 보이지도 않고, 엑스레이 상에도 척추 간격이, 어, 좁아져 있는 space narrowing이라 하거든. Narrowing이 보, 보이지 않는 그 스페이스가 어, 노멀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환자가 통증을 호소할 때 디스크 내부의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의 패착이 뭐냐면은 모든 요통의 원인을 척추 구조물에 본 패착인 거야. 사실 우리 요통은 lumbar sprain이나 비특이성 요통, 이거는 척추나 엠알아이 상, 엠알아이나 엑스레이 상에 아무런 변화가 보이지 않거든, 사실. 이런 것들은 다 근육이 만든 결과들이기 때문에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상에는 근육이 어느 정도 굳어 있다라는 것을 영상으로 지금 캐치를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통증이 옴에도 불구하고, 이건 지금 이, 뭐 이 정도 이런 비특이성 요통임에도 불구하고 일 때 엑스레이, 엠알아이 상에는 문제는 없지만 환자가 요통을 호소하는 경우, 사실은 네 개의 근육이 굳어 있는 것밖에 없는 건데, 의사들은 척추 구조, 구조물에 이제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아, 디스크는 탈출되지 않았고 척추 간격도 정상이니까 디스크 자체의 원인이겠다라고 예측을 해버린 거야, 사실은. 근데 물론 원외도 이제 이런 구글 검색해 보면 디스크 내장증에 대한 정보들이 조금 나오긴 하던데, 현재는 이 디스크 내장증이라는 용어는 의사들이 배우는 정형외과 책에 탑재가 되어 있지 않은 질환이고, 우리가 배우는 질환별 물리치료에도 탑재가 되어 있지 않은 질환인 거야. 그 처음에는 황당했지. 아무리 의사라지만은 정형외과에 기초하지 않은 새로운 질환을 들고 나오는 부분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라는 그런 것도 일차적인 고민이 있었고, 자, 설령 그러면 이 디스크가 너희들 말대로 엠알아이상에 새까맣게 보이는 그 부분이 디스크 자체가 손상이 돼가지고 까맣게 보이는 것이라고 했을 때 환자가 요통을 호소한다면 치료를 어떻게 하냐고, 치료를. 그지? 그럴 때 치료를 어떻게 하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어, 굉장히 추상적인 것들이다라는, 음, 그래, 이제 이 의사들이 이야기하는 이제 원인이 분명하진 않지만 만성요통을 호소하는 경우, 이거 아까 내가 옆에 이야기했지만 비특이성 요통인 거야. 비특이성 요통을 갖고 이야기하는 거야. 비, 이 비특이성 요통이라는 게 non-specific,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상의 specific한 어, symptom이나 사인이 보이지 않, 않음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육 주 이상 통증이 나타났다 사라졌다가 반복되는, 통증이 나타났다 사라졌다가 반복되는 질환을 비특이성 요통이라고 그러고, 그게 쉽게 만성 요통이라고 그래. Chronic low back pain 이렇게 표현한다. 이 만성 요통을 척추 구조물에다 이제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사실 근육의 문제로 나타난 질환임에도 불구하고 디스크로 문제를 가져간 잘못된 패착을 일으킨 결과다라는 것이다. 그래서 의사들이 했던 내용들을 이렇게 쭉 보면은 이 글 내용에도 많은 모순점들이 있는 거야. 그래 이제 좀 이거 봐라. 디스크 내장증의 가장 주된 원인은 외상이다. 두 가지 형태의 외상이 디스크의 고장을 일으킬 수 있는데, 한 가지는 교통사고와 같은 갑작스러운 외상, 다른 하나는 집이나 직장에서 무거운 물건을 자주 든다든지 허리를 자주 삔다든지 하는 사소한 외상이 오랜 세월에 걸쳐 축적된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 그, 그 외에 어떤 학자들은 디스크 내장증을 자가 면역 질환으로 설명한다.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거야. 그지? 자가 면역 질환은 너무, 너무 많이 가버린 거야, 사실은. 음. 이 자가 면역 질환이 뭐 에이즈라든지 우리가 이야기하는 류마티스 관절염, 어, 그 다음에 암, 이런 것도 백, 백혈병, 이런 것들인데 사실은 너무 많이 가버린 거고, 이제 이 교통사고 충격에 의해서 디스크가 찢어진다든지 또는 급성 디스크로 인해서 디스크가 튀어나올 수 있냐 했을 때 불가능해, 사실은. 음, 불가능하다. 그 앞에 있는 네 개의 근육이 빡빡이 굳어져 있으면서 척추 압력이 꽉 가해져 있는 상태에서 뭐 충격이 오면서 그 근육이 순간적으로 더 굳어짐으로 해서 디스크가 밀려 나올 수는 있지만, 그 충격에 의해서 디스크가 나왔다라고 할 수는 없고, 그 충격에 의해서 근육이 굳어짐으로 해서 척추 압력을 증가시킨 결과 증가된 압력이 밖으로 나온 것이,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지. 그 다음에 치료와 관련돼 가지고도 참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놨어. 이제 가급적 비수술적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음, 이거 보면 특히 디스크 내장증은 근육 강화 운동이 중요하다, 이렇게 돼 있어. 나는 허리가 아픈 분들에게 이렇게 권한다.
음, 디스크 상태를 점검하고 약물을 먹고 물리치료를 하면서 근력 강화 운동을 통해 허리 주변 근육의 힘을 키워주는 것을 먼저 시도해보자. 그리고 이렇게 그냥 허리 근육을 키우면 이 디스크 내장증, 내부의 장애, 이게 손상이 치유가 된다라는 건가? 그래야 되는 거야, 이거. 자, 여기에 찢어졌기 때문에 약을 넣으면 붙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손상된 디스크가. 그래야 통증이 사라지는 것이니까. 그러면 근력 강화 운동을 하면 이 디스크가 회복이 되니까 통증이 사라지는 거 아니야. 그럼 근력 강화 운동을 하면 어떠한 이유에서 디스크가 회복이 되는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좋다 그러면, 어, 그리고 어떤 근육을 강화를 시키면 이 디스크가 재위, 회복이 되냔 말이야. 그에 대한 답을 못 하고 있다는 것이지. 그래서, 어, 디스크 내장증이 있던 없던 디스크 내부가 찌, 아, 두 번째는 그거야. 우리가 인체는 뭐 손상이 되면 pain receptor가 자극을 받으면서 뇌가 통증을 감지를 하게 돼 있는데, 인체에는 통증 수용기가 없는 부위가 인체 총 다섯 부위가 있어. 손상이 돼도 통증을 못 느끼는 것이지. 그 중에 하나가 이 수핵이고, 이 안에 섬유륜도 디스크 없는 거, pain receptor가 없는 걸 내가 알고 있는데 정확히는 않아. 그래서 그게 맞다면 이 섬유륜이 찢어진다 하더라도 뇌는 통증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이야. 그 일단 그거는 일단 사실인지 모르겠고, 그리고 또 디스크가 이렇게 옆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이렇게 parallel 할 수도 있고, 뭐 사선 방향일 수도 있고, 이렇게 종방향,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첨, 촘촘히 나눠져 있는데, 이것이 이제 이게 딱딱해짐으로 인해서 완충시키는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요통이 발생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 또한 말이 안 맞는 거야. 이 인체 우리가 척추에서 압력을 분산시키는 shock absorber로 작동하는 게 일 차적으로는 추간판이고, 두 번째는 facet joint야. 그래서 이 디스크가 제 역할을 못한다 하더라도 좌우에 하나씩 있는 총 스물, 스물네 개, 총 마흔여덟 개의 facet joint가 충격 완충시키는 작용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디스크의 수, 수핵이 빠, 빠져나가고 이게 새까맣게 이 안쪽이 이제 조직이 찢어지면서 엠알아이상에 새까맣게 나오는 그 상태라고 하더라도 충격을 완충시키는 작용을 못하니까 요통이 온다. 이것 또한 어폐가 있는 것이지. 그 외에 다시 facet joint가 그 충격을 완충시키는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다 설명하기 어렵다. 그래서 원인은 뭐, 원인은 뭐냐면, 이것이 진짜 내부 장애가 있건 없건 상관없이 디스크가 탈출되지 않았다면 방사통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지. 탈출되었을 때 방사통이 나타나는 질환을 에이치엔피라고 그러거든. 그 다음에 신경이 눌리는 걸 척추 협착증이라고 해요. 또는 스파, 척추분리증이 body, 추, body, 추체 자체가 앞으로 밀려나가면서 다리 신경을 누르는 거.
이것은 spinal stenosis. 그래서 이 세 개의 질환의 공통점은 다리가 저리는 방사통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고, 이 두 개의 질환은 방사통이 없는 특징이 있어. 이 둘을 구분하면 얘는 좀 sharp pain이 나타나죠. 아무래도 급성기니까 예리한 통증들. 뭐 사람이 움직일 수도 없지 뭐. 허리가 빙 돌아가기도 하고 재채기 해도 뜨끈뜨끈하고 어떤 경우는 그 자리에서 실려 응급실에 실려가기도 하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dull pain, 만성 통증이 나타나는 거지. 불이한 통증이 앉았다 일어날 때 통증이 오기도 하고, 좀 걸어가면 좀 시원하고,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뻐근하고, 오래 앉으면 무리했다가 앉아서 스트레칭하고 기지개 켜면 좀 낫고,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 육 주 이상 반복되는 질환들을 어, non-specific low back pain, 비특이성 요통이라고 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설령 이것이 이제 손상이 됐다 손치더라도 신경을 누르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이 여기에 가해지는 어떤 압박성 부하들을 없애만 준다라면 통증 사라질 수밖에 없다를 예측할 수 있고, 요통이 발생하는 이유는 어, low back pain 때문이거든. 아예 어, lordosis, hyperlordosis 때문이거든. 그 부분을 너희들이 지금 안 들었기 때문에 지금 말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밖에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야. 요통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먼저 강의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 아, 어제도 이야기했지. 요통을 유발하는 원인은 단 하나의 원인밖에 없는 거야. 그제? Lumbar의 hyperlordosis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거든. 그래서 lumbar를 hyperlordosis 시키는 힘은, 시키는 힘은 네 개의 근육이라고 했잖아. 그지? 어, 장요근, 척추기립근, 광배근, 요방형근, 이 네 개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근육들이 빡빡하게 굳어지게 되면 lordosis 시키게 되고, 이것이 척추를 밀어낼 정도가 아닌 경우는 비특이성 요통이 되는 것이고, 이것이 빡빡하게 굳어짐으로 인해서 lordosis 시키고 시키고 하면서 척추 압력을 계속 증가시키고 디스크를 밀어내면 방사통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다리가 저리는 이 세 개의 질환이 발생한다는 것이야. 그래서 그러면 이, 이 봐라, 이 척추간판 자체가 어떤 손상이 되어서 요통을 유발한다면 치료는 이 추간판을 회복을 시켜야만 요통이 사라진다라고 결론을 맺을 수가 있는데, 원인이 추간판이니까. 그럼 우리가 치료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그래서 추간판이라 하더라도 결국 여기에 요추의 압력을 가해주는 이 네 개의 근육이 굳어 있느냐 안 굳어 있냐에 의해 가지고 통증을 유발하는 거야. 이것이 derangement가 되어 있건 안 되어 있건 디스크 내부장애 있건 없건 상관없이 이 네 개의 근육이 굳어진 결과 요통을 유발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치료사라면 이 derangement 손상되어 있는 추간판으로 치료 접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추간판에 압력을 가하는 이 네 개의 근육이 치료 타겟이 된다. 이 근육이 풀리는 만큼 실제로 환자의 허리 숙이는 거나 이런 것들도 증가되고 또 앉아있을 때 요통이 사라진다든지 아침에 일어날 때 편하게 좀 일어난다든지 하는 통, 그런 정, 어떤 통증의 변화들이 발생하는 것이지. 예. 그래서 어, 손, 척추 구조물의 문제라 하더라도 또는 조인트의 문제라 하더라도 그, 그 구조물의 문제를 유발한 것은 시간이나 반복된 사용, 노화 이런 것들이 아니라 잘못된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 네 개의 근육이 굳어진 결과 나타난 것일 뿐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치료는 그냥 허리가 아프다고 하면 그것이 어디든 상관없이 손상 부위가 무엇이든 상관없이 치료 타겟은 이 네 개의 근육이 된다라는 것이다. 네, 그렇게 치료 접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